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게 하나 있죠. 내가 나중에 누굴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라는 생각이요. 많은 분들이 자식, 배우자, 가족을 떠올리곤 해요. 하지만 여러분, 진짜 중요한 건요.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건 저 사람들만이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스스로를 지탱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. 그럼 그게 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바로 건강이에요. 내가 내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스스로 움직이고 내일은 내가 할 수 있어야 기댈 필요가 없죠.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들이 결국 나를 오랫동안 지켜주는 겁니다. 체력이 자산입니다. 진짜. 두 번째는 취미예요. 나만의 시간이 생겼을 때 즐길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. 언제까지 남들에게 기대겠어요? 그림을 그리든 음악을 듣든 하나라도 정말 좋아하고 즐기는 걸 만들어 보세요. 앞으로의 시간들이 훨씬 재미있어집니다. 세 번째는 소통이에요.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, 이웃, 지역사회와 꾸준히 소통하셔야 해요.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외롭지 않으려면 말이죠. 관계가 많아지는 건 의지처도 늘어나는 거거든요. 네 번째는 경제적 자립입니다. 큰 돈이 아니더라도 스스로를 책임질 수 있는 자립심은 정말 중요해요. 내가 스스로 필요할 때 내가 원하는 걸 살 수 있다면 마음의 여유가 훨씬 더 커지겠죠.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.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다독이고 괜찮다며 웃어넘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죠. 이건 연습을 통해 배울 수 있어요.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다는 마음이 있으면 의지 대상보다 내 자신이 먼저 든든해지거든요. 정리하자면 건강, 취미, 소통, 경제적 자립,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. 이 다섯 가지가 진짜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존재들이에요. 자식, 남편, 아내, 누군가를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결국 나를 지탱해주는 건 나의 선택과 나의 삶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스스로에게 의지할 수 있는 멋지고 단단한 삶을 만들어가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.